유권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시 서구 동구 국가혁명배당금당 후보 김성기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국민들의 생활이 굉장히 어렵고 불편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홍역과 같은 것이어서 좋은 세상을 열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 생각하고 반드시 우리는 극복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 지금의 우리나라 이 상태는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 있어서 백척간두요 풍전등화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출산이 세계적인, 세계적으로 제일 위가 되고 고령화 사회가 지금 계속 확대가 되고 이 상태가 계속 가게 된다면 누구 말대로 이 대한민국은 이 지구상에서 앞으로 사라질지도 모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과연 우리나라가 그렇게 될까요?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이렇게 예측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탄허 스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앞으로 도덕군자들이 부지기수로 나와가지고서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나라가 된다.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된다. 우리나라의 영토가 앞으로 굉장히 넓어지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셨고, 조지 아담스키나 시안 볼트 같은 그 외에 많은 종교인들이 한결같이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에 엄청난 영적인 축복, 물질적인 축복을 주어서 반드시 세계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나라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엘빈 토플러 같은 세계적인 석학은 앞으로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쯤 되면은 대한민국이 전 세, 미국과 일, 이 위를 다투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가 되리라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저 스위스나 덴마크, 네덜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같이 복지가 잘 돼 있는 그런 나라에 산, 사는 사람들도 한국에 와서 살고 싶어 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 우리나라에는 국가혁명 배당금당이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혁명 배당금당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 일만 년 역사가 흘러오면서 마지막으로 만든 옥동자와 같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에 있었던 선거를 우리는 흔히 삼일오 부정선거라 그럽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선거는 저는 감히 사일오 혁명선거라고 역사가들은 반드시 기록할 것입니다. 혁명선거, 혁명선거로 기록될 것입니다. 모 국회의원이요, 이런 말씀을 했어요. 국민 대다수는 국회의원의 실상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 극히 일부분만 알고 있다. 만약에 국민 전체가 국회의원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백 퍼센트 완전히 알게 된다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혁명을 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이때까지 우리는 광주다, 전주다, 전라, 호남지방이다 이러면 어떤 특정 정당을 이렇게 일방적으로 밀어버렸고, 부산이다, 대구다, 경상도다 그러면은 어떤 특정한 정당을 지지해버렸어요. 그 결과가 지금 뭡니까? 그리고 이때까지는 국회의원 투표를 하면요, 불참하는 사람이 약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됐어요. 그러니까 백 명 가운데 투표하는 사람이 한 오십오 명, 안 하는 사람이 약 한 사십오 명 정도 되었다 이렇게 본다. 왜냐? 찍을 정당이 없고 찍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나 이제는 찍을 정당이 생겼다 이 말이에요. 칠십이 년 헌정 사상에 무보수와 무특권으로 나간다는 정당은 우리밖에 없어요. 가장 양심적인 정당, 또한 가장 능력 있는 정당, 가장 국민을 사랑하는 정당 이 나왔기 때문에 투표를 할 수, 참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 국민들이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지지하게 되면은 어떤 결과가 오느냐? 앞으로 사일오 총선이 끝나고 칠십육 일 이내에 중산층 이하 십팔 세 이상 모든 국민들은 일 인당 일억 원의 코로나 생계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그것은 행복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십팔 세 이상 모든 국민들은 육십사 세까지 매월 백오십만 원 받게 되고 육십오 세 이상은 매월 이백이십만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십이 넘고 사십이 넘고 오십이 넘고 심지어는 육십이 넘어도 아직까지 결혼을 못한 남녀가 꽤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결혼하게 되면은 결혼 수당 일억, 주택자금 이억을 지급할 것이고, 그 미혼 남녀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결혼해서 살다 보면은 이혼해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에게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혜택을 주고, 또 결혼해서 살다 보면은 남편을 먼저 제사상에 보내거나 부인을 먼저 제사상에 보내고 혼자 되시는 분들도 재혼할 때도 똑같은 조건을 그렇게 줄 것이에요. 그리고 결혼부를 신설해서 청춘 남녀와 또 이혼하신 분들이 또 서로 만날 수 있는 분들, 어, 이혼하, 이혼하신 분들끼리 또 서로 이제 만나게 되는 그러한 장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이제 국, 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장례시가 될 때, 사람이 이제 죽어서 장사를 지내게 되면은 국가에서 조화가 오고 장례 비용을 천만 원을 지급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번에 예비 후보자 등록을 하고 약 만 명의 유권자님을 만나서 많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분들 한결같이 하는 말씀이 변해야 되는 것은 사실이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의 지지는 지지하고 좋다. 그런데 무슨 돈으로 줄 거냐? 이 질문을 많이 해요. 우리나라 예산 삼백십이조 중에서 오백십이조 중에서 삼백조 원은 반드시 줄일 수 있는 돈입니다. 그리고 세금 종류가 서른여섯 가지인데 요거를 하나로 통폐합함으로써 탈세를 막아서 이백조 원, 거기서 통합함으로써 백조 원이 생겨서 결국 삼백조 원이 돈이 창출이 되고, 재산 비례 벌금형을 처리하면은 또 백조 원이 돈이, 돈이 창출이 되고, 오백만 명의 특수사업자를 양성하게 되면은 거기서 백조 원이 나와요. 그럼 팔백조 원이라는 돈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양적 완화를 하게 됩니다. 일본은 양적 완화를 해서 경기를 살렸어요. 팔천조를 찍어냈습니다. 우리는 이천조를 찍어낼 것입니다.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경제를 반드시 살릴 수 있는 정말 능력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우리가 슬픔과 고통과 눈물과 아픔의 시절을 이래 보냈으면 이번 사 일오 총선과 더불어서 국민들에게는 희망과 꿈과 활기가, 활기와 생기가 넘치는 그런 사회가 될 것이에요. 이번 사 일오 총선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완전히 바뀌게 되고, 이 대한민국이 완전히 바뀜으로써 아시아에 있는 어, 사는 사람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정말 모두가 다 돈 걱정 없이 인간답게 사는 그런 세상이 반드시 됩니다. 유권자 여러분께서 국가혁명 배당금당을 지지해서 완전히 대한민국을 같이 바꾸어 봅시다. <laughs> 십 분 정도 됐네. 아, 참네. 나는 말이야, 좀 자연스럽게 이 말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걸 참 이거 억지로 하려고 하니까 참 힘드네. 아, 참, 그 연습할 시간도 없는데 지금 뭐 한 십 분 정도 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연습을 해봅니다. 잘 봐주세요.